일본은 더 이상 선진국이 아닙니다. 그 말 누가 했을까요?
本人 になる。
바로 일본의 정치권, 그리고 2030 젊은 세대입니다.
親も全然日本語もわからないし、なんか日本全 然多分詳 しくないと思う。
이들은 지금 우리가 꿈꾸는 미래는 한국에 있다고 말합니다.
だから親の代から日本と何
IT, 선거, 언어, 시민의식, 국가 시스템 자체가 부럽다는 겁니다. 한국이 앞서간 나라로 불리기 시작한 지금, 과연 일본은 언제부터 한국을 따라잡기 어려워졌을까요? 저는 야마구치입니다. 일본 외무성에서 30년간 근무했죠. 젊었을 때부터 한국은 항상 일본을 따라오는 나라라고 배웠습니다. 경제든 문화든 기술이든 말이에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서 한국에 와보니 제가 알던 한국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띈 건 지하철이었어요. 도쿄 지하철은 복잡하고 노후했는데 서울 지하철은 깨끗하고 스마트했습니다. 스크린도어가 모든 역에 설치되어 있고 와이파이도 빵빵하게 터졌죠. 도쿄에서는 아직도 일부 역에서만 와이파이를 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놀란 건 시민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줄을 서는 모습, 엘리베이터에서 양보하는 모습을 보니 일본보다 더 질서정연했어요. 일본 사람들이 예의 바르다고 자랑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더 자연스럽게 배려하고 있었습니다. 카페에 앉아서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일본은 아직도 현금 결제가 많은데 한국은 모든 게 디지털로 해결되고 있었습니다. 작은 떡볶이 가게에서도 QR코드로 주문하고 결제하는 걸 보니 이게 진짜 미래구나 싶었죠. 병원에 갔을 때는 더욱 놀랐습니다. 예약부터 진료, 수납까지 모든 게 앱으로 해결됐어요. 일본 병원은 아직도 종이 차트를 쓰는 곳이 많거든요. 한국의 전자의무기록 시스템을 보니 정말 부러웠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일주일 만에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건 단순히 발전한 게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일본 외무성 동료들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죠. 한국이 우리를 앞질렀다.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야. 동료들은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일본 관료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나서 같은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급기야 자민당 내부에서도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10년 후 일본이 되고 싶은 나라가 어디냐? 한국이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안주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데 일본은 과거의 영광에만 매달리고 있었던 거죠. 특히 젊은 세대의 차이가 확연했습니다. 한국 젊은이들은 새로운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활용하는데 일본 젊은이들은 여전히 기존 시스템에 안주하고 있었어요. 이 차이가 결국 두 나라의 미래를 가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한 달은 제게 큰 깨달음을 줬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일본을 따라오는 나라가 아니라 일본이 배워야 할 나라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한국에 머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2016년 촛불 시위 이야기였습니다. 현지 친구들이 그때 일을 설명해 주는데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국민들이 거리로 나와서 평화롭게 시위하고 결국 대통령을 탄핵시켰다는 거잖아요. 정말 폭력 사태 없이 됐나요? 제가 물어보니 친구가 웃으면서 답했습니다. 물론이죠. 우리는 민주주의를 제대로 배웠거든요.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일본 국민들은 정치에 무관심하고 투표율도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50%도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한국은 대통령 선거 때마다 70%가 넘는 투표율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한국 친구가 말하더군요. 우리는 한 표 한 표가 진짜 나라를 바꿀 수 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선거 때마다 진지하게 고민하고 투표하죠. 이 말을 듣고 정말 부러웠습니다. 일본은 자민당이 거의 독점적으로 권력을 유지하고 있어요. 국민들도 어차피 바뀌지 않을 거야 하는 체념이 팽배하죠. 젊은 세대는 더욱 정치에 관심이 없고요. 한국의 정치 토론 프로그램을 봤는데 정말 치열했습니다. 여야 정치인들이 서로 논리로 맞서고 국민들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현하고 있었어요. 일본의 정치 프로그램은 대부분 형식적이고 재미없거든요. 특히 한국의 청문회 시스템이 인상적이었어요. 국정감사에서 정치인들이 관료들을 상대로 날카롭게 질문하는 모습을 보니 진짜 견제와 균형이 작동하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본은 관료들이 정치인보다 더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한국 대학생들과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들의 정치 의식이 정말 높았어요. 우리가 선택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투표는 기본이고 평소에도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죠. 20대 학생의 이런 말을 들으니 일본의 미래가 걱정됐습니다. 일본 젊은이들은 정치를 남의 일처럼 생각하거든요. 정치는 어른들이 하는 것이라는 인식이 강해요. 한국의 시민사회도 활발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이 정부 정책을 감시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모습을 보니 진짜 민주주의가 살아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본은 시민사회가 상대적으로 약하거든요. 저는 일본 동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지도자를 바꾸는 방법조차 잊었어. 한국은 국민이 직접 나서서 나라를 바꾸고 있는데 우리는 그저 지켜만 보고 있잖아. 한국의 민주주의를 보면서 정치란 결국 국민의 의지가 얼마나 강한가에 달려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 국민들은 자신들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자각이 확실했어요. 그래서 잘못된 일이 있으면 가만히 있지 않는 거죠. 한국에서 돌아온 후 일본 정치권의 반응이 흥미로웠습니다. 자민당 내부에서 한국 정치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엔 그냥 호기심 정도였는데 점점 진지해지더군요. 한 자민당 의원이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야마구치 씨, 한국은 어떻게 그렇게 정권 교체가 자연스럽게 이뤄지죠? 우리는 너무 오래 권력을 잡고 있어서 오히려 부담스러워요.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일본 정치인이 권력 독점을 부담스러워한다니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이해가 됐습니다. 자민당은 너무 오래 집권하다 보니 모든 책임을 혼자 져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한국은 다릅니다. 보수와 진보가 번갈아 집권하면서 서로 견제하고 경쟁하죠. 이게 정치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었어요. 집권당이 잘못하면 바로 야당으로 내려가니까 긴장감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일본의 아베 정권을 보세요. 너무 오래 집권하다 보니 부패와 스캔들이 계속 터졌잖아요. 그런데도 대안이 없으니까 국민들이 어쩔 수 없이 찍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정치 시스템으로는 발전이 있을 수 없어요. 한국의 특검 제도도 부러웠습니다. 권력자라도 잘못하면 수사받고 처벌받는 시스템이 확실히 작동하고 있었거든요. 일본은 어떤가요? 정치인들의 스캔들이 터져도 대부분 흐지부지 넘어가죠. 검찰도 정치권 눈치를 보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차이가 결국 두 나라 정치의 격차를 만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국회의 국정감사를 유튜브로 봤는데 정말 치열했어요. 야당 의원들이 정부 관료들을 상대로 예리하게 질문하고 관료들도 성실하게 답변하려고 노력하더군요. 물론 갈등도 있지만 그게 건전한 견제와 균형이잖아요. 일본 국회는 어떤가요? 대부분 형식적이고 예정된 답변만 주고받죠. 진짜 쟁점에 대한 토론은 거의 없어요. 야당도 힘이 약해서 제대로 견제 역할을 못하고 있고요. 자민당 고위 관계자가 한국 출장을 다녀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 정치인들은 정말 치열하게 일하더라. 우리는 너무 안주하고 있는 것 같아. 이 말이 정곡을 찔렀어요. 일본 정치인들은 안전한 지위에 안주해서 국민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지 않는 거죠. 한국 정치인들은 다음 선거를 생각하면 긴장할 수밖에 없으니까 더 열심히 일하는 거고요. 한국의 정치 발전을 보면서 민주주의는 완성된 제도가 아니라 계속 발전시켜야 하는 과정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그 과정을 치열하게 겪고 있고 일본은 그 과정을 포기한 게 아닌가 싶었어요. 결국 정치의 질은 국민의 관심과 참여에 달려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국민들은 정치를 남의 일이 아닌 자신의 일로 생각하니까 정치인들도 긴장하고 발전하는 거죠. 일본의 문화 열등감을 자극한 시스템. 도쿄돔에서 BTS 콘서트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처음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현장을 보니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5만 5천 명이 가득 찬 도쿄돔에서 한국어로 떼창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소름이 돋더군요.
일본 가수 중에 도쿄돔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손에 꼽을 정도죠. 그런데 한국 아이돌들이 와서 연속으로 매진시키고 있었습니다. 블랙핑크, 트와이스, 세븐틴까지 한국 그룹들이 일본 최고의 공연장을 점령하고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관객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한국어 가사를 완벽하게 따라 부르고 한국어로 응원 구호를 외치고 있었거든요. 일본 젊은이들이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제 조카가 대학생인데 BTS 팬이에요. 조카에게 물어봤더니 이런 대답을 하더군요. 삼촌, 요즘 일본 가수들은 재미없어요. 한국 아이돌들이 훨씬 멋있고 노래도 좋아요. 그래서 한국어도 배우고 있어요. 충격이었습니다. 일본 젊은 세대가 자국 문화보다 한국 문화를 더 선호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문화 지형의 변화였어요. 일본 음악업계 관계자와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은 처음부터 세계 시장을 목표로 기획해요. 우리는 일본 시장만 생각하고 만드니까 경쟁이 안 되죠. 정말 그렇더군요. K-팝은 한국어로 노래하면서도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었어요. 멜로디는 중독성 있고 안무는 따라하기 쉽고 뮤직비디오는 화려하고 스토리가 있었죠. 일본 아이돌은 어떤가요? 대부분 일본 사람들만을 위한 음악이에요. 가사도 일본어로만 되어 있고 멜로디도 일본 사람들 취향에만 맞춰져 있죠. 세계화 시대에 너무 내향적인 거예요. 한국의 연습생 시스템도 놀라웠습니다. 어릴 때부터 체계적으로 훈련받고 다국어 교육도 받고 글로벌 감각을 기르고 있었어요. 일본은 그런 시스템이 없죠. 대부분 개인의 재능에만 의존하고 있어요. 특히 한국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의 전략이 정교했습니다. 소셜미디어 활용부터 팬들과의 소통 방식까지 모든 게 계산되어 있었어요. 일본 연예 기획사들은 여전히 전통적인 방식에만 의존하고 있고요. 한국 드라마도 마찬가지였어요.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일본 드라마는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오징어 게임, 킹덤, 사랑의 불시착 같은 작품들이 전 세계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었죠. 일본 방송업계 선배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뒤처진 걸까? 예전엔 일본 문화가 아시아를 리드했는데. 정말 그랬어요. 80년대, 90년대만 해도 일본 문화가 아시아 전체에 영향을 미쳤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역전된 상황이에요. 한국이 아시아 문화를 리드하고 일본은 그저 따라가고 있는 입장이 됐죠. 이 변화를 보면서 문화는 결국 시대를 읽는 능력에 달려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은 글로벌 시대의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일본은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면서 변화를 놓친 거죠.
일본이 질투한 한국의 콘텐츠 산업 구조. 넷플릭스 일본 지사장과 식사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들은 이야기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분이 조용히 말하더군요. 야마구치 씨, 솔직히 말하면 일본 콘텐츠로는 글로벌 경쟁이 어려워요. 한국 콘텐츠와 품질 차이가 너무 나거든요. 처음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일본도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를 잘 만드는 나라 아닌가요? 그런데 자세히 들어보니 구조적인 문제가 있더군요. 한국은 대학교부터 체계적으로 콘텐츠 인재를 기르고 있었어요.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면서 졸업할 때부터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인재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어떤가요? 대부분 개인의 재능이나 우연한 기회에 의존하고 있어요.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이 부족하죠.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고 싶어도 어디서 어떻게 배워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의 제작 시스템도 놀라웠습니다. 기획 단계부터 해외 시장을 고려해서 만들고 있었거든요. 캐스팅할 때도 국내 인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시아 전체, 나아가 전 세계에서 어필할 수 있는 배우들을 선택하고 있었어요. 한국 드라마 제작사 대표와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는 한국 드라마를 만드는 게 아니라 한국적 정서가 담긴 글로벌 콘텐츠를 만들어요. 처음부터 자막과 더빙을 고려해서 대사도 쓰고 상황 설정도 하죠. 이 말을 듣고 깨달았어요. 한국은 콘텐츠를 만들 때부터 과학적으로 접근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떤 요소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어필할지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에 맞춰 스토리와 캐릭터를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감각과 경험에만 의존하고 있어요. 이런 게 재미있을 것 같다는 추측으로 만들고 있죠. 과학적 접근이 부족한 거예요. 한국 드라마의 OST 전략도 뛰어났습니다. 드라마 OST가 따로 차트 1위를 하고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었어요. 드라마와 음악을 연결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었죠. 일본 드라마 OST는 어떤가요? 대부분 드라마 끝나면 잊혀지죠. 음악과 드라마를 별개로 생각하고 있어요. 통합적인 접근이 부족한 거예요. 한국의 웹툰 산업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웹툰을 드라마나 영화로 각색하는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구축되어 있었어요. 이미 검증된 스토리를 바탕으로 영상 콘텐츠를 만드니까 성공 확률이 높은 거죠. 일본도 만화 강국이지만 웹툰으로의 전환은 늦었어요. 여전히 종이 만화에 의존하고 있고 디지털 전환도 더디죠.
변화에 대한 대응이 느린 거예요. 한국 배우들의 연기력도 눈에 띄게 향상됐더군요. 자연스럽고 몰입도가 높았어요. 연기 학원이나 워크숍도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고 배우들이 지속적으로 실력을 늘려가고 있었습니다. 일본 배우들은 어떤가요? 아이돌 출신이 많고 연기 훈련보다는 인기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요. 연기력 향상을 위한 체계적인 시스템도 부족하고요. 결정적으로 한국은 콘텐츠 제작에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었어요. 한 편당 수십억 원을 투자해서 퀄리티를 높이고 있었죠. 일본은 여전히 예산을 아끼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차이들을 보면서 콘텐츠 산업도 결국 시스템의 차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접근하고 있고 일본은 여전히 전통적인 방식에 머물러 있는 거죠. 한국 정부 청사에 민원을 처리하러 갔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모든 걸 온라인으로 처리할 수 있더군요. 집에서 인터넷으로 신청하고 서류도 바로 출력할 수 있었어요. 굳이 청사에 올 필요도 없었던 거죠. 일본은 어떤가요? 아직도 도장 문화가 남아있어서 모든 서류에 도장을 찍어야 해요. 팩스로 서류를 주고받는 일도 많고요. 21세기의 팩스라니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한국의 전자정부 시스템을 체험해보니 정말 편리했어요. 주민등록등본, 사업자 등록증, 각종 증명서를 언제든지 온라인으로 발급받을 수 있었거든요. 스마트폰 앱으로도 가능했고요. 일본에서는 이런 서류를 받으려면 직접 청사에 가야 해요. 평일 오후 5시 전에 가야 하고 줄 서서 기다려야 하죠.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한국 친구가 병원 예약하는 모습을 봤는데 스마트폰으로 5분 만에 끝나더군요. 병원 선택부터 의사 선택, 시간 예약까지 모든 게 앱에서 해결됐어요. 진료비 결제도 미리 할 수 있었고요. 일본은 아직도 병원에 전화해서 예약해야 해요. 전화가 안 통하는 경우도 많고 직접 가서 접수해야 하는 경우도 있죠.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모르겠어요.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도 스마트했습니다. 교통카드를 스마트폰에 넣어서 쓸 수 있고 실시간으로 지하철 도착 시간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환승 정보도 정확하게 나와서 길 찾기가 쉬웠죠. 일본 지하철은 복잡하기로 유명하잖아요. 노선도도 복잡하고 환승도 어려워요. 디지털 안내 시스템도 한국만큼 발달하지 않았고요. 한국의 온라인 쇼핑도 놀라웠어요. 새벽 배송이라는 게 있더군요. 밤에 주문하면 다음날 새벽에 집 앞까지 배달해주는 거예요. 신선식품도 냉장 상태로 배달하고요. 일본은 아직도 택배가 하루 이틀은 걸려요. 당일 배송도 일부 지역에서만 가능하고요.
물류 시스템이 한국보다 뒤처져 있는 거죠. 한국의 핀테크 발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송금하고 결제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QR코드 하나면 모든 결제가 끝나죠. 현금을 쓸 일이 거의 없더군요. 일본은 여전히 현금 사회예요. 신용카드도 안 되는 곳이 많고 전자결제 시스템도 복잡해요. 여러 개의 앱을 깔아야 하고 각각 사용법도 달라요. 한국 스타트업들의 활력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젊은 창업가들이 과감하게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정부도 스타트업을 적극 지원하고 있었고요. 일본은 어떤가요? 대기업 중심의 경제 구조라서 스타트업이 성장하기 어려워요. 규제도 많고 투자 환경도 보수적이죠. 이런 차이들을 보면서 디지털 전환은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회 전체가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한국은 적극적으로 변화를 추진하고 일본은 기존 방식을 고수하려고 하는 차이가 큰 것 같아요. 도쿄 시부야에 있는 한국어 학원을 지나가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 젊은이들이 줄을 서서 등록하고 있더군요. 궁금해서 학원장에게 물어봤더니 이런 대답을 했어요. 요즘 한국어 학원이 영어 학원보다 인기가 많아요. 특히 10대, 20대들이 몰려오고 있어서 수업을 늘려도 모자랄 지경이에요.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일본 젊은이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한다니 말이에요. 학원 관계자가 더 자세히 설명해 줬습니다. 한글은 배우기 쉬워요. 일본 학생들이 한 달만 배워도 기본적인 읽기는 할 수 있거든요. 한자는 몇 년을 배워도 어렵잖아요. 그 말을 듣고 한글의 장점을 새롭게 깨달았어요. 한글은 정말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문자더군요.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고 배우기도 쉬워요. 일본 대학생 미사키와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친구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려울 줄 알았는데 한글이 이렇게 체계적일 줄 몰랐어요. 미사키는 6개월 만에 기본적인 한국어 회화가 가능해졌더군요. 일본어를 외국인이 배우려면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까지 세 가지를 다 익혀야 하는데 한글은 하나만 배우면 되니까 훨씬 효율적인 거죠. 한국어를 배우는 일본인들의 동기도 다양했어요. K-팝 때문에 시작한 사람도 있고 한국 드라마 때문인 사람도 있었죠. 한국 여행을 자주 가서 배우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특히 젊은 세대일수록 한국어에 대한 거부감이 없더군요. 오히려 트렌디하고 멋있는 언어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런 변화를 보니 정말 세상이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어 학습 앱도 인기가 높았어요. 언제 어디서나 쉽게 배울 수 있으니까 접근성이 좋은 거죠.
일본 고등학교에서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제2외국어로 한국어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었어요. 예전엔 중국어나 프랑스어를 주로 선택했는데 이제는 한국어가 인기 1위라더군요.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본인 선생님과 이야기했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한글은 표음 문자라서 읽는 법을 익히면 모르는 단어도 소리내서 읽을 수 있어요. 일본어는 한자 때문에 읽는 법을 외워야 하는데 한글은 그럴 필요가 없죠. 정말 그렇더군요. 한글은 세종대왕이 만들 때부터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과학적으로 설계했잖아요. 그 장점이 지금 와서 빛을 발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어 능력 시험인 토픽을 보는 일본인들도 급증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대학에 유학 가려는 학생들도 늘어나고 있었고 한국 기업에 취업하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한국문화원에서 주최하는 한국어 말하기 대회를 봤는데 일본 참가자들의 실력이 정말 놀라웠어요. 발음도 정확하고 표현력도 풍부했거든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일본 서점에 가보니 한국어 교재 코너가 따로 있더군요. 기초부터 고급까지 다양한 교재들이 진열되어 있었어요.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책들도 많았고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니라 문화를 전파하는 강력한 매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일본인들이 한국 문화와 한국 사람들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거죠. 한글의 우수성이 일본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뿌듯했어요. 한국이 만든 가장 훌륭한 유산 중 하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 거니까요. 도쿄에서 만난 25살 다케시가 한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우리 아버지 세대는 평생 회사에 다녀도 집 한 채 사기 어려워요. 그런데 한국 친구들은 더 역동적으로 살고 있어요. 창업도 하고 새로운 도전도 하고요. 일본 젊은이가 한국을 부러워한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다케시는 대학에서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었는데 졸업 후 한국 기업에 취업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일본 대기업은 너무 보수적이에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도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한국 기업들은 젊은 직원의 아이디어도 존중해준다고 들었어요. 이 말을 듣고 정말 세상이 바뀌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예전엔 한국 젊은이들이 일본 취업을 꿈꿨는데 이제는 반대가 된 거예요. 일본의 2030 세대와 이야기해보니 한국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랐어요. 그들에게 한국은 더 이상 추격하는 나라가 아니라 앞서가는 나라였어요. 특히 IT, 엔터테인먼트, 스타트업 분야에서는 확실히 한국이 앞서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대학생 유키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한국은 빨리빨리 문화가 있잖아요. 우리는 너무 느려요. 뭐든 결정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변화도 느려요. 정말 그렇더군요. 한국은 변화의 속도가 빠르고 새로운 것을 빨리 받아들여요.
일본은 신중하다고 할 수 있지만 때로는 너무 느린 것도 사실이에요. 한국의 교육열도 일본 젊은이들이 부러워하는 부분이었어요. 일본은 저출산으로 교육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고 있는데 한국은 여전히 교육에 대한 투자와 열정이 높다는 거죠. 일본 회사원 사토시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해요. 영어 공부도 하고 새로운 기술도 배우고요. 우리는 회사만 다녀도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한국의 창업 문화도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분위기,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투자 생태계까지 모든 게 일본보다 활발하다는 인식이었어요. 특히 한국의 게임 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았어요. 일본도 게임 강국이라고 자부했는데 모바일 게임에서는 한국이 완전히 앞서고 있었거든요. 리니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었죠. 일본 게임업계에서 일하는 친구가 털어놓더군요. 한국 게임 회사들은 글로벌 시장을 처음부터 고려해서 만들어요. 우리는 아직도 일본 시장만 생각하고 있어요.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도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일본 젊은 창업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한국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가 있어요. 한번 실패해도 다시 기회를 주는 분위기죠. 일본은 한번 실패하면 낙인이 찍혀요. 이 말이 정곡을 찔렀어요. 한국은 실패를 경험으로 받아들이는 문화가 있는데 일본은 실패를 개인의 문제로 보는 경향이 강하죠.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어하는 일본 학생들도 늘어나고 있었어요. 한국 대학의 국제화 수준이 높아지고 있고 특히 IT, 디자인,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는 한국이 더 앞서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제가 만난 일본 젊은이들에게 공통적으로 느낀 건 한국에 대한 동경이었어요. 더 이상 한국을 무시하거나 깔보는 시각이 아니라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한 일본 대학생이 마지막에 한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은 단지 선진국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배워야 할 나라예요. 특히 미래를 준비하는 방식에서는 한국이 우리보다 앞서 있어요. 이 말을 들으면서 정말 시대가 바뀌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한국이 이제 일본 젊은 세대에게는 롤모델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